아름아, 우리 좀 있으면 50만이래.
그럼 우리 함께 50만까지 까가백이 나가!
까가 백에다가 백현!
까가백이 나가! 아르메오!
오늘 할 게임은 Hide and Seek.
에? 이게 뭐야?
아, 이 게임은 이 캐릭터로 내가 컴퓨터인 척을 해서 상대방을 먼저 죽이는 게임이다.
아! 아니 어쩐지 오빠랑 나랑 똑같이 생겼어.
똑같지? 좋았어. 이렇게 해서 컴퓨터인 척을 하는 거야.
아, 기분 나빠.
좋았어. 게임 시작해보자.
오케이!
자자, let's go. 오! 이거 봐.
헐, 엄청 많은데?
이게 캐릭터가 다 똑같잖아.
<laughs>
좋아. 여기 안에 아름이가 있다 이거지? 좋아, 좋아, 좋았어. 야.
이러면 막 고기 같은 것도 먹을 수 있는 건가 봐.
그런 건가?
어.
그럼 저기 아까 고기에 있는 곳이 이제 아름이란 것. 에헤, 아름이 찾았대.
뭐야, 뭔 소리야? 나 그 걔 아니야.
아름이한테 지금 접근 중.
접근 중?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지?
뭐지 저거? 초?
초? 초가 뭐야? 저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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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뭔 소리지?
야!
아, 뭐야! 어떻게 알았어?
뭐야, 아름이 죽었네.
어?
어? 아, 그거를 잡고 있으면 안 되나 봐.
끝난 거야? 아, 고기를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어.
아, 뭐야. 아, 치킨이어서 고기를 먹으면 안 되나 봐.
아, 뭐야. 아, 진짜. 아, 개새 같은 거 진짜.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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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고고고. 이번엔 또 제대로 한다.
무조건 한 명 죽여야 되나 보네, 저거 먹으면은.
아, 맞네, 맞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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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아름이 한번 찾아본다. 자, 이 컴퓨터인 척하는 닭들 중에서 아름이가 있어.
이런 거는 티날 수밖에 없어요.
이거 티날 수밖에 없어.
어디 보자.
자, 아름이 찾았다, 아름이 찾았다.
뭔가 저 사람, 뭔가,
저 아름이 지금 저렇게 움직이고 있죠, 저거 지금.
저거, 이거 지금 오빠 같은데, 이거 이상한데?
아름이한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거 다 오빠 같은데, 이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 오빠 이거다.
와, 잘하냐!
나는 기타를 보았습니다.
<laughs> 아, 아니잖아!
오빠를 향해 전진 갑니다.
자, 아름이 어딨지? 아, 아름이 어딨지, 이거?
<laughs>
에, 아름이 어딨어, 이거?
이거다!
야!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네?
뭐야? 뭐야? 나 죽었는데?
아니, 아름이 누굴 죽인 거야?
<laughs> 오빠 어딨지?
아, 이거 다 멍청하게 생겨가지고 이거 아름이를 구분할 수가 없네.
아, 다 오빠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이거 같은데? 이상하다. 아, 이것도 아니었어!
뭐야, 어딨어?
이상한 애들만 2명 죽였어.
아, 닭털 못 봤어. 아.
자, 이 AI는 딱딱 멈춰서 가야 돼. 절대 부드럽게 가면 안 돼.
그래, 딱, 컴퓨터처럼 가야 된다고.
<laughs> 이게 가다가 한 번씩 이게 벽에 이렇게 비비적 비비적 돼야 된다고.
비비적, 비비적?
아, 뭔 소리야. 어이없어.
아니네.
어, 뭐야, 어디야, 어디야, 닭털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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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야, 닭털 어디야?
아, 진짜.
나 못 봤어. 닭털 어딨어?
좋아, 그러면 엄청나게 멀리 있는 곳이구만.
아니?
야야야야!
아니? 오빠 안 죽이는데 죽인 척 하는 거 아니야?
아름이 찾았다. 에헤, 아름이 찾았다. 에헤.
나도 찾았다고?
너 찾았죠? 딱 봐도 이거죠?
응?
하하!
뭐야, 어디 있는 거야, 오빠?
뭐야, 아름이 아니었어?
<laughs> 아, 누구랑 대화하는, 나 왜 깃털이 안 보이는 거야, 나한테는?
깃털이 안 보이는 데 있었다고, 아름이가?
아니, 근데 여기 안 보일 수가 없는데, 렉인가? 안 보이는데, 그냥?
야, 너 빨리 가운데로 나와. 막 이상한 데 다니지 말고.
무슨 소리야, 나 지금까지 가운데 있었는데! 어이없네, 이거.
어디 있는 거야?
좀 더 부드럽게 가는 사람, 뭔가 이상한 사람을 찾아야 돼.
어딨어, 아름이?
와, 이거 진짜 완전 어려운데?
아니, 이거 진짜 아름이 어딨어?
오빠는 이 사람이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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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찾았다! 야!
야!
아름이의 성인!
아, 진짜 어이없네, 이거.
라라라라라라라라.
아, 한 판 더 해!
보자. 뭔가 저거 같아. 나 벌써 찾았어, 오빠.
어디, 어디?
여기야. 내 앞에 있는 애.
내 옆에 지나갔어, 방금.
이건가? 에이. 아니었네.
오.
아니었어.
에헤, 아름이 찾았다. 너 방금 죽였지?
아.
랄랄랄라. 아름이 언제 죽여줄까? 지금 너 계속 따라가고 있다.
아, 뻥치지 마! 아, 잠깐. 된 거 같은데.
아름이 지금 내 앞에 계속 보이죠, 그냥?
아.
지금 닭 한 마리, 두 마리 지나갔네. 아이고, 지금 세 마리째 지나갔네.
여기에 숨기!
자자자. 오, 뭐야, 뭐야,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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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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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려.
어.
지금, 우물에 있지? <laughs> 우물 지나갔죠?
뭐라고? 우물? 우물 안 지나갔는데?
야, 야, 야.
어?
뭐야?
오빠 누굴 죽인 거야? 뭐야? 뭐야, 갑자기 넘어졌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아름이 아니었다고?
오빠! 나 투명 됐어, 투명!
투명이 됐다고?
어.
죽었나봐. 그 영혼인가봐.
<laughs>
아니야.
아, 뭐야, 아름이 죽었네. 넘어져가지고 머리 깨져서 죽었어. 아, 진짜.
아니, 그런 거야?
아, 안 보여.
오빠 나 달리고 있는 거 보여? 오빠! 오빠! 나 죽여줘, 빨리.
아, 너 여기에 이렇게 죽었고, 여기에 죽은 거 아니야, 저거? 아래 위에서 나오는 거?
어, 맞아. 저기에 있었어.
아, 진짜.
<laughs>
다시 해, 다시. 이번엔 실수하지 마라.
오케이, 이번에 나 제대로 한다. 어, 오빠 저 가운데 깃발 뭐야?
그러게, 이거 깃발 뭐지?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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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갈 수 없지?
<laughs> 아,
하면 내가 범인이다. 아, 저 가운데 깃발 보니까 저 60초를 버티면 저기서 이기는 건가 봐.
응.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뭐지?
<laughs> 뭐지?
<laughs> 오빠 위에 가면은 <laughs> 이름이 뜨는데?
어? 아, 아름이 어딨지?
아.
아, 아름이 어딨지?
아.
아.
뭐야, 오빠 시간초가 왜 이렇게 가? 뭐야?
내가 가운데를 마지막으로 밟았으니까.
왜 그런 거야?
어. 아, 아름이가 밟았네. 아름이를 찾아버렸잖아.
아.
아, 아름이가 어디 있을까요?
아. 아름이한테 오지 마! 오지 마, 30초만 버텨. 좋았어, 30초. 일어나! 안 돼!
누가 그렇게 티나게 밟으래.
아, 30초만 이기면은 내가 이기는 거였는데. 아, 다시 해. 좋았어, 갑니다.
갑니다. 지금 우리는 두 명이라서 저 가운데 가면은 불리해.
하지만 저렇게 해야지 이기는걸?
딱 티나요. 밟자마자 티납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름이라면은 가운데를 어슬렁어슬렁거리고 있을 거란 말이지.
무슨 소리야!
딱 봐도 어슬렁어슬렁거리고 있군.
오빠 여기 오빠랑 나랑 방에 뭐야! 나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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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나 어디 있는데? 어딨어 아름이? 뭐야? 뭐야, 나 못 봤는데?
난 계속 주시하겠다, 가운데를. 20초만 하면 아름이가 1등이다.
안 돼! 안 돼!
야!
안 돼! 20초만 하면 끝이라고!
찾았다! 찾았다!
널 찾았다고?
예!
예! 바로 네가 너였구나!
와! 야!
예!
야!
예! 예!
뭐야?
야!
아! 야!
아! 아! 이 자식! 예! 아! 예!
야! 야!
아! 한 판 더 해.
한 번 더 하자고? 아이, 정말. 아름이가 이길 텐데 뭐.
자, 저 가운데 저거 가시에 딱 걸리면 바로 나와야 되거든요. 그럼 딱 티가 날 수밖에 없어.
아, 그리고 저게 걸리면 닭들이 하나둘씩 죽어가지고 숫자가 적어지는 거네.
그래. 그래.
이게 뭔가 매끄럽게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애가 있으면 오빠야. 아하하하, 바로 죽여주마. 이상해! 뭐야! 걷는 거 완전 이상해! 얘 뭐야? 뭐지? 렉인가?
점점 줄고 있다. 하라샤! 아, 갔네.
<laughs> 야!
뭐지? 아! 아, 진짜! 다시! 아름이 어디 있는가?
오빠 어딨는가? 자, 오빠는 자, 걷는 거부터가 티가 나기 때문에.
오빠! 죽을 시간이야.
가운데 밟는 것도 되게 신중하게 밟아야 될 것이다. 어? 찾았다 나.
나 찾았다고?
어. 에헤. 설마 수레에 있니? 에헤.
아,
에헤. 뭐야?
응?
수레에 있는 줄 알았는데 터치했다고? 뭐야 이거?
<laughs> 오빠는 당황스럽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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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언제 했지? 뭐야? 나 안 보였는데?
<laughs>
아름이는 또 밟을 것인가? 나 이제 가운데만 본다. 아하! 40초 동안 가운데만 본다. 야, 30초 남았죠. 지금 막 똥줄이 똥똥 딱 타. 어? 아하. 뭐지?
뭐야! 또 언제 밟았어? 이거지. 어딨냐? 오빠 어딨어?
20초 남았죠? 지금 난리 났죠?
어? 둘 중에 하나다. 난 봤어.
<laughs> 봤다고.
그래, 너 봤다.
난 밟지 않았어.
팽!
뭐지?
아하!
<laughs> 아, 뭐야, 안다!
별건 아니구만, 아름아.
나의 완벽한, 그게, 아, 아깝다.
아하! 아, 오늘 이렇게 컴퓨터인 척하기 게임을 해봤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